가오동에서 소문이 났어요. 판암동 복지관의 수다 식구들이 만드신 수정과가 그렇게 맛있다고. 그래서 저는 딴 건 잘 모르겠고요. 오늘 수정과 얻어먹으러 왔어요. 수정과 주실 겁니까? 네.
이번에는 한 분만 말고 테이블에 앉아있는 분들을 고루고루 돌아가면서 한번 눈을 오 초만 마주쳐 보겠습니다. 한번 갑니다. 시작! 오, 사, 삼, 이, 일. 첫 번째 칭찬입니다. 들어갑니다. 시작! 자, 첫 번째 칭찬 하신 분들은 두 번째로 칭찬 알죠? 하실 때 칭찬을 받았어요. 그럼 이번에는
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.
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.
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되네. 슬픔은 간이역에
코스모스로 피고 스쳐 불어온 넌 향긋한 바람. 나 이제.